간절히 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3분 동안 더 오늘 저녁 부흥 집회를 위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소낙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믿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것을 내게 보여주리라고 하셨사오니, 오 성령이여 성령이여 성령이여, 충만 충만 충만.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제약이 떠나가고 흑암의 세력이 떠나가고 원수 마귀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치료의 강선이 임할 줄 믿사오니, 주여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더 방언으로 간절히 기도하세요. 오늘 이 시간 기도의 불이, 회개의 불이, 찬양의 불이, 말씀의 불이 오늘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순절 120문도가 뜨겁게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했던 것처럼 오늘 이 서울 한복판 서울 에바다교회 오늘 하나님 아버지 5일 연속 부흥성회를 통해서 아버지 성령의 불이 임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치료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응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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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 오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악의 불을 아버지 우리 죄악의 모든 흑암의 세력이 성령의 불로 태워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주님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회개의 영을 부어주세요. 우리의 죄악의 불순물들이 지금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갈급한 내 맘을 우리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치료가 임할지어다. 치료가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서울 에바다교회 이제 아버지 성령의 아버지 불덩어리, 성령의 충만함, 능력의 충만함, 가장 세계에서 불에 충만한 아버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순절 충만한 불체험을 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곳에 오는 자마다 다 성령의 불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은 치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어찌하든지 큰 은혜가 임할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래 시간이 되었으므로 한국부흥사협의회 주관 오순절 불체험 기도성회 3일째 오늘 부흥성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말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예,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다 같이 다 아시죠? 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강사님은 여기 서울 에바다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 오살리 기도원의 주강사님이시고 전 세계의 부흥 집회를 많이 다니시는 우리 정군자 목사님께서 오늘 말씀을 전해 주실 때 큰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조금 소개 좀 한 다음에 좀 숨 좀 쉰 다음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워낙 그냥 아주 아주 불덩어리라서 막 그냥 빨리 나와가지고 그냥 말씀을 전하려고 그러시는데 조금만 한 3분 정도만. 할렐루야. 이제 이 정군자 목사님 시대가 이제 온 것 같아요. 할렐루야. 지금은 이 교회 사이즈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사이즈하고는. 요즘은 유튜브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전 세계에서 이게 실시간을 안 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실시간 안 들어도 언제든지. 지금 현재 저녁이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녁이니까는 새벽이단 말이에요. 새벽. 네, 그러니까 새벽에 누가 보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또 날 새면은 다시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한국에서도 <clears throat> 지금 수요 예배이기 때문에 또 각자 그 교회에서 또 예배 드릴 때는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예배가 끝나면 또 볼 수가 있는데, 요즘은 이 설교 한 편 아주 은혜가 되면은요, 이 사람들은 막 그냥 오지 말라기도 오게 되고 구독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군자 목사님에게 제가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이 교회에 뭔가 특별한 주특기가 있어야 되고 달란트가 있어야 된다. 아주 기도를 아주 뜨겁게 하든가 찬양을 아주 뜨겁게 하든가 아주 그냥 안수기도를 아주 그냥 뜨겁게 하든가, 네, 이런 게 뭔가 하나가 있을 때에 전 세계에 있는 이 구독자들 또 유튜브를 시청하는 분들이 아, 저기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이 서울 에바다교회 한번 가서 한번 특별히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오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서울 에바다교회 이 성도님들 아주 그냥 인산이래로 각 아주 다 이렇게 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사람이 일당백, 한 사람이 100명의 아멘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우리 강사님 오늘 말씀을 전할 때 큰 불의 역사가 있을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한 1분 동안만 하나님 오직 이거 지금 현재 이 서울 에바다교회 5일 연속 주제가 뭐냐 그러면 오순절 불체험 기도성이단 말이에요. 이 주제는 엄청난 이게 <clears throat> 엄청난 주제예요. 엄청난 주제. 왜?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120문도가 막 뜨겁게 기도할 때 불체험을 했거든요. 예, 그런데 저 타이틀만 불체험을 해놓고 이게 그냥 불체험을 안 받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한 1분 동안 뜨겁게 오늘 강사님을 통해서 다 불체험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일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도원 원장님이 또 오시잖아요. 김원철 목사님. 예, 김원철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한 30년 동안 계속 무슨 행사가 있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항상 이렇게 초청하고 이렇게 오셨는데, 내일 목요일 날 그 큰 기도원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서울 에바다교회 내일 저녁 강사님으로 오십니다. 자, 내일 또 강사님을 위해서, 오늘 또 강사님을 위해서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1분 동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간절히 1분 동안 기도하세요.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네가 내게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오늘 성령의 불을 주리라. 성령의 불을 주리라. 성령의 불을 받으라. 성령의 불을 받으라. 능력을 받으라. 권능을 받으라. 치료를 받으라. 응답을 받으라. 오늘 아버지 불체험 받는 귀한 저녁 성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귀한 강사님을 통해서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큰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주여, 하늘 문을 열어주옵소서. 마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찬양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에바다 교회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소문난 교회 아버지 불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 있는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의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강사님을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전에 나올 때마다 주님 뜻대로 말씀대로 살겠다고 수십 번 다짐하지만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연약하여 오늘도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으나 하나님 아버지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되고 오직 성령이 된다고 했사오니 오늘 아버지 귀한 성회를 통해서 성령의 불체험 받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 주실 우리 정군자 목사님에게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다 아멘 아멘으로 아버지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오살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 원장님께서 말씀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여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많은 영혼들 양떼들 구름대와 같이 이 교회 깍깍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강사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제목은 능력을 받자.
아멘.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고.
주님 주신 성령을.